음. 아, 예, 안녕하세요. 파생아티스트입니다. 삼월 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시간이 돼서 열 시부터 녹화를 하고 있네요. 음. 에너지 쪽 섹터 지금 오일이 만기 하루 남았더라고요. 만기 하루 남아서 아마 자리가 좀 끝자락이거나 약간 상단 하단이면은 좀 어딘가 좀 돌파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완전히 드리블링을 얘네들이 잘 해놔서 육십일 점 사오에 딱 붙여놨잖아요. 그래서 변동이 크게 오늘도 없지 않을까. 어제 도균님 놀러 가신다고 하시던데 놀러 가신 분이 어떻게 보면 에너지 섹터로 봤을 때 위너인 것 같기도 하고, 얘네 아직 변동 터질 기미도 안 보이고요. 마침 오늘 만기 월물 하루 남았으니까 월물 교체할 겸 겸사겸사 해가지고 웬만해서는 그렇게 크게 변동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 제가 상단이나 하단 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뭐 상단이나 하단, 와, 예를 들어 다음 주 월요일 시작하자마자 바로 돌파하거나 막 이탈할 것 같은 그림이라면 포지션을 신규로 넣고 다음 차월물로 준비를 해도 돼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갇힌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어제 저녁에 생각, 저녁에 봤던 view랑 비슷하게 봐도 되지 않을까. 육십일 점 사오 끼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것 같거든요. 오늘도 별일 없으면 여기가 고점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 돌파한다고 해도 육십이에서 왔다 갔다 또 할 수도 있고요. 아까 잠깐 방송하기 전에 차트 돌려봤었는데 어제랑 시황은 똑같아요. 크게 막 손익비가 나올 만한 자리가 없어요. 갇혀서 꼭 라인 차트 아니라 이평선으로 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모든 선들이 다 꼬여있는 상태는 거의 수렴이라고 하죠. 뭐 볼린저나 다른 추세 확장 밴드로 보셔도 아마 지금 완전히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수렴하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수렴해서 확장 터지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에너지가 터질 만한 요소 뭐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런 소스가 없는 상태고 만기도 하루 남았으니까 굳이 얘네가 힘을 줘서 오늘 움직여야 되나 싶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늘도 매매를 오일 위주로 거래하시는 분들은 빨리 끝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한 새벽 한 시, 뭐 한 두 시 정도까지는 보다가, 그게 뭐 주말 가족의 외식값이 될 수도 있잖아요. 단타라는 게 뭐 열 틱, 스무 틱 자리라도 나오면은 그냥 먹으면 수익인 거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방송 제 마이크로 그냥 떠들면서 차트를 돌려보곤 있지만 답이 안 나오죠. 중심이 제일 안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시가 주변도 안 좋고요. 박스로 봤을 때 중심도 안 좋고요. 큰 그림으로 봐서도 모든 선에 지금 다 걸쳐 있잖아요. 삼십 분으로 보면 육십일 점 삼일, 육십 분으로 보면 육십일 점 사삼.
백팔십 분으로 봐도 육십일 점 일육, 모든 선이 다 걸쳐 있다는 건 되게 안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늘도 그냥 손익비는 안 나오니까 매매를 쉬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굳이 하시겠다면은 에너지 섹터 말고요. 만기 좀 월물 있는 걸로 해서 다른 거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요? 한 에스앤피 유월물 정도 한번 해보시던지. 오늘은 에너지 집어치우고요. 에너지 말고 좀 딴 거 좀 봐드릴게요. 큰 그림부터 보죠, 같이. 저도 궁금해서 그러는 거니까. 꼭 방송을 한다 이런 느낌보다 저도 혹시나 매매 자리가 있나 보려고. 음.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사백 분으로 보면은 일단은 박스인 것 같아도 하방보다는 상방, 상방 에너지가 좀 모이고 있죠. 그 기준점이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땐 이칠오공 정도 되네요. 열 시 반 정도 봤을 때 이칠오공 계속 지지배고 버티고 단기로 봤을 때 신규 바닥 잡히는 자리면 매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삼백 분으로도 피봇 위치 이칠오공 정도 잡히고요. 돌파 한번 시도해, 시도했다가 맞고 떨어지고 돌파 시도했다가 맞고 떨어졌지만 그 버티는 자리가 경계선이 이칠오공이라는 거죠. 내일, 그러니까 다음 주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기준으로는 기준점 이칠오공도 나쁘지 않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하방에 이칠오공 여기 돌파해서 깨고 내려가면 또 복잡해져요. 왜냐면 내려갈 자리도 그렇게 만만치 않거든요. 지지받고 지지받고. 이칠오공 깨면 이칠사삼이 버티고 있고 이칠사삼 깨면 이칠이육이 버티고 있죠. 엄청난 슈팅으로 돌파하지 않는 한 가능성으로 봤을 때는 하방보다는 상방이 포지션 잡기는 좀 편해요. 근데 또 백팔십 분으로 보면 중간에 껴있죠. 이러나 저러나 다 꼬인 위치네요. 오 일보다는 안 더러운데 그래도 그렇게 엄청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최근에 저점을 조금씩은 높이고 있잖아요. 저점을 조금씩 높이고 있기 때문에 이칠오공 위, 이칠오삼, 이칠오공 여기 자리가 깨지고 무너지지 않으면 한 번쯤은 손익비가 나올 만한 매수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완전 지금 비추세 수렴이죠. 수렴이니까 탈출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하방으로 가면은 조금 걸리는 자리가 많고요. 상방으로 가면 어차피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또 고점 갱신이기 때문에 올라갈 자리가 조금 있죠. 그래서 오히려 오늘 단타 자리는 오 일 기다리다가 에스앤피나 나스닥에서 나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혹시나 신규 라인 잡히는 그림이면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아래에도 위도 막힌, 막힌 그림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막 슈팅으로 막 깨고 그럴 가능성보다는 좀 지지되고 버틸 가능성이 높아요.
나스닥도 위아래 지저분한 거, 지저분한 거 보니까 아직 방향 못 잡고 있죠. 근데 그렇다고 완전히 하방 가려는 움직임은 아니기 때문에 수렴해서 확장되는 부분 따라가시면 먹고 빠지는 듯한 전략으로 금요일이기 때문에 자리가 오버나이트 자리는 아닌 것 같고 단타는 괜찮아 보이네요. 골드는 여전히 박스 진행 중이고요. 바닥을 좀 잡히나, 바닥이 좀 잡히나 했는데 이중 바닥이 돼버렸죠. 라인 하나 또 생겼고요. 또 생겼죠. 육십 분으로 봐도 이거 다시 백팔십 분이나 이백사십 분으로 해둘게요. 큰 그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골드는. 결국은 어제도 보면 일삼일오를 못 깨고 지지받는 그림이고요. 최근에 일삼일오를 깬 적이 없네요. 일삼일오를 버티면 아마 일삼삼공까지는 거의 간다고 봐야죠. 언제 박스를 탈출하려나? 너무 수렴을 하니까 좀 불안불안하긴 해요. 유로도 박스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일 점 이삼 기준이죠. 오늘은 용기 내서 도전해보시면 수익이 날 수 있겠네요. 유로든 골드든. 어쩌다가 꼬리로 급락이 나왔을 때 오버, 좀 오버한다는 느낌 들면 저점에서 매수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손절은 물론 걸어야겠죠. 항생도 박스치고 비추세고요. 월요일날 또 새로, 장세로 봐야 되겠죠. 리셋해서. 엔도 갇힌 그림이고 그래도 바닥, 잡, 바닥 잡히더니 올라가네요. 육십 분으로 두면 아니에요. 큰 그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원래는 다 육십 분으로 두지만 이번 주 오늘까지는 엔하고 골드하고 둘 다 이백사십 분으로 둘게요. 그래서 약간 박스권 매매하듯이 저점 매수 같은 거는 괜찮을 것 같다는 거고요. 유로도 한 이백사십 분 둘까? 그림이 좀 안 이쁘긴 한데 버티고 있어서 유로는 그냥 자리 안 이쁘니까 육십 분 둘게요. 꼭 이거 라인 차트 아니더라도 캔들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유로, 달러 인덱스, 골드, 엔선물 아직까지 비추세 수렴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 고점 매도로 단타 자리는 좀 있을 것 같아요. 각자 개인 차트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웬만하면은 에너지 쪽은 손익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관망하거나 쉬는 쪽으로, 관망 쉬는 쪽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전부 추세 뭐 포지션으로 아예 그냥 대놓고 홀딩 이런 쪽이 아니라 잠깐 단타 자리 혹시나 라인 잡히거나 라인 아니더라도 박스 기준 잡히면 저점 매수, 그래서 중심에 팔고 고점 매도 중심에 팔고 이런 식으로 단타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종목이 자꾸 홀딩할 게 없다는 거죠. 특별한 발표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십삼 시, 어, 너무 크다. 이십삼 시 하나 있네요. 이십삼 시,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별일 없었고, 미장, 미장 시간이라도 맞물리니까 한국 시간 열한 시 정도 해서 그때쯤부터 매매하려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혹시 그거 따라서 오일도 움직이면 좋은 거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오늘도 큰 수익보다는 소소하게, 아, 소소하게 수익 챙기거나 손실 보지 않는 쪽으로 방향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질문 있으신가요 혹시? 음, 특별한 질문 없으신 걸로. 그럼 녹화 여기까지만 하고 종료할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전체적으로 그림이 다 수렴하고 있는 상태라서 확장은 아마 월물 교체되면 에너지 움직이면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다음 주부터 움직이지 않을까. 어쩌면 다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녹화 여기까지만 하고요. 종료하고요. 오늘 음악은 팝으로 돌릴게요. 저는 계속 자리 비움하고 혹시나 변동 심하게 터지면 잠깐 채팅 나타나겠습니다. 아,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녹화 종료할게요.
Right through the hell.